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부활의 영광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고린도전서 15장 12절로 19절의 말씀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기독교 신앙이란 이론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의 체험으로 연결되는 신앙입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기 속에 다가온 부인할래야 부인할 수 없는 신앙의 체험, 이것이 기독교 신앙의 위대한 힘이요 증거의 원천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무덤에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실은 역사적으로, 과학적으로, 논리적으로 얼마든지 확고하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무엇보다 더 확실한 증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는 일입니다. 이러므로 저는 오늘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해 소상히 말씀드린 후에 예수님의 부활을 어떻게 체험할 수 있는지 그 길에 대하여 말씀드리므로 여러분의 신앙이 부활의 산신앙이 되도록 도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로 성서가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온 인류의 죄를 한 몸에 짊어지시고 인류의 속죄 제물이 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이 얼마나 극심하셨던지 마태복음 27장 46절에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라고 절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6시간 동안 십자가에 매달려 처절한 고통과 아픔을 당하신 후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다음 아버지여 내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부탁하나이다라고 하시면서 운명하셨습니다. 그 후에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의 허락을 받아 예수님의 시체를 수의로 잘 싸고 몰약을 발라 자신이 들어가려고 만드는 돌무덤에 안장하고 큰 돌로 인봉하였습니다. 그리고 빌라도는 당시 세계의 막강한 군대인 로마 군인들을 보내 무덤을 지키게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고 수의에 싸여 무덤에 묻혔으며 그 무덤은 로마 군인들이 굳게 지켜둔 것입니다. 그런데 안식일이 지난 후 첫날 평소에 예수님을 사랑하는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제자들이 예수님의 몸이 썩지 않도록 하기 위해 바를 향유를 갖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면서 누가 우리를 위해 무덤 문을 열어줄 거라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무덤 가까이 이르렀을 때 갑자기 주위에 큰 지진이 나며 휘황찬란한 섬광이 비추었습니다. 여인들이 놀라 무덤가에 가보니 무덤을 지키던 자들은 죽은 사람같이 된 채 떨고 있었다. 무덤 문은 활짝 열려졌으며 그 무덤 위에는 얼굴이 태양처럼 빛나는 천사가 앉아 있었습니다.
여인들이 놀라 어쩔 줄 몰라 할 때 마태복음 28장 5절 이하의 천사가 너희는 무서워 말라. 십자가에 못 박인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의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시느니라고 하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소식을 듣고 허겁지겁 달려온 베드로와 요한도 무덤에 들어가서 예수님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예수님의 몸을 싼 수의만이 차곡차곡 잘 정돈되어 있는 것을 목격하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기이하게 여기면서 집으로 돌아간 후 막달라 마리아만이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마리아라고 부르셨습니다. 마리아는 평소에 듣던 예수님의 음성인지라 퍼뜩 돌아보니 예수님께서 서 계셨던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으로 목격했던 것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나타나셨고 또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나타나셨으며 또 10 제자에게도 나타나셨고 그 다음 도마까지 합쳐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셨으며 갈릴리에 가서 또 11 제자에게 나타나셨으며 심지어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실 때 감람산에서 500여 명의 무리들에게 일시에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망권세를 철폐하시고 분명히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성령 군자들은 모두 다 죽어 무덤에서 한 줌의 흙으로 썩어버렸지만 유독 예수님만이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당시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짐으로 확인할 수 있었지만 20세기 말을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체험하고 확신할 수 있을까요? 둘째로 저는 부활을 체험할 수 있는 길에 대하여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의 죽은 영혼이 부활하는 것을 체험함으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4절로 5절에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하였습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영원히 죽어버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시켜 놓으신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구주로 모셔드리고 그 죽은 영혼이 부활되는 것을 볼 때 예수님의 부활은 확실한 것입니다. 또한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증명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32절로 33절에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 보거든 이것을 부어주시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이러므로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한 체험을 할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확고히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직접 성령으로 충만한 체험을 하지 못했다고 해도 오늘날 전 세계적으로 부어지고 있는 성령 충만한 역사를 통해 볼 때 예수님의 부활하심은 너무도 확실한 것입니다. 그 다음 우리는 치료를 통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고 체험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는 산헤드린 공회에 잡혀가서 복음을 증거하지 못하도록 협박과 공갈을 받았을 때 치료를 통한 예수님의 부활을 사도행전 4장 9절 이하에 이렇게 증거하였습니다. 만일 병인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얻었냐고 오늘날 우리에게 질문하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강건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이러므로 병든 자에 대한 치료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확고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는 곳마다 치료의 역사가 넘쳐나는 것은 예수님께서 분명히 죽음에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나누어 갖는 사랑의 실천운동을 하게 될 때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증거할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3절 이하에 사도들이 권능 있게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니 많은 사람들이 큰 은혜를 받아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이 넘쳐나게 되었으며 그 결과 나누어 갖는 사랑의 실천운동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이러므로 오늘날 나누어 갖는 운동에 참여하는 생활을 통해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고 증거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가 예수님의 부활을 이웃에게 나타내려면 나누어 갖는 운동을 활발히 전개해야 할 것입니다. 청취자 여러분, 여러분은 사망의 권세를 박차버리고 부활하신 능력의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아니면 아직도 십자가에 매달려 몸부림치고 있는 나약한 예수님의 모습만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 예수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철폐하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만일 여러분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체험하시기를 원하시면 먼저 여러분의 잘못된 생각을 바꾸십시오. 아직까지 십자가에 매달려 몸부림치고 계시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을 단호히 떨쳐버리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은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여 예수님의 부활을 체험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성령 충만을 부어주셨고 질병의 치료를 베풀어 주셨으며 축복을 부어주셔서 서로 나누어 갖도록 하셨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러므로 이 방송을 청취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성령 충만과 치료와 축복과 나누어 갖는 사랑의 역사가 넘쳐남으로 여러분의 여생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거가 충만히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부활절에 모든 우리 청취자들의 가슴 속에 부활의 영광과 열매가 충만하게 넘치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